I was yours for the taking. Guess I needed a home. But if I'm not mistaken, you were good on your own. Oh, and I know, and I know I was drunk enough. Didn't know, didn't know it would mess me up, yeah.
안녕하세요, 구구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번 한 해에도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티볼리에어를 일 년 동안 타고 다니면서 느낀 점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을 담은 내용이오니 이 점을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작년 일월에 티볼리에어 새 차를 받고 나서 설레어서 잠도 잘 못 잤던 기억이 나네요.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티볼리에어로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하면서 정말 다양한 장소로 여행도 다니고 차박도 다니면서 정말 감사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하루하루 반복되는 일상에 지칠 때쯤 내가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차가 생기게 되면서 어디론가 떠날 수 있게 되고 자연 속에서 다양한 경험들을 하면서 삶도 뭔가 더 풍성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차라는 게 참 신기한 게 그냥 물건과는 다르게 인격체처럼 느껴져서 친구 같은 느낌도 들더라고요. 특히 티볼리에어는 제게 잠을 잘 수 있는 안식처를 제공해주기 때문에 뭔가 더 특별한 감정이 생기는 것 같았습니다. 티볼리에어를 타게 되면서 도로 주행을 할 때마다 같은 티볼리에어를 찾는 재미도 쏠쏠했던 것 같습니다. 티볼리 차는 많은데 티볼리에어는 드물어서 볼 때마다 와, 티볼리에어다 하면서 좋아했던 것 같아요. 사실 차 브랜드에 대해서 잘 모르기도 하고 어떤 차가 좋은지 잘 모르지만 예전에는 기아나 삼성차에 익숙했던 터라 쌍용차 생각하면 뭔가 거칠고 트럭 느낌, 어, 한국의 볼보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차 잘 만드는 회사라는 긍정적인 인식이 더 생긴 것 같아요. 일 년 동안 티볼리에어를 타면서 느낀 점들을 생활감, 차 주행감과 옵션별 느낀 점, 그리고 차박 생활 세 가지 주제로 나눠보았습니다. 티볼리에어를 타면서 생활할 때 느낀 점들입니다. 첫 번째로 웃으실 수도 있지만 저는 앉는 의자의 착석감과 열선 시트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사실 차에 탈 때 어쨌든 앉아서 운전을 해야 하기 때문에 시트에 앉는 착석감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장시간 운전을 할 때 시트가 딱딱하거나 불편하게 되어 있으면 허리도 아프고 안 좋은데 티볼리에어는 앉을 때 폭 감싸주는 시트가 정말 편하고 좋더라고요. 다른 차를 타시는 가족분들도 제 차에 타면 의자의 착석감이 좋다는 말씀을 하셨으니까 확실히 티볼리에어의 착석감이 좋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가 엉덩이뿐만 아니라 등 쪽까지 따뜻해서 정말 겨울에 찜질하고 있으면 너무 좋더라고요. 사실 캠핑 다녀오면 체력적으로 많이 고되긴 한데 열선 시트를 켜놓고 앉아있으면 찜질방에서 찜질하는 기분이 들어서 운전하는 동안 몸도 풀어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최 여사님께서 열선 시트를 켜놓으면 바로 꿈나라로 음. 최 여사님은 항상 등 쪽까지 찜질돼서 좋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뜨거움의 정도가 미지근한 게 아니라 정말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찜질방 느낌의 뜨끈함이에요. 두 번째, 넉넉한 수납 공간입니다. 사실 제가 카페라테를 너무 좋아해서 커피를 매일 사 먹었어요. 백다방 커피 사이즈 아시죠? 그런 사이즈로 가족들 것까지 다 함께 사다 보니까 중간에 두 개 넣고 나면 나머지 두 개를 넣을 곳이 없었는데 차문 아래쪽에 커피를 넣을 수 있는 플러스 공간이 있어서 거기다가 놓고 다녔어요. 운전 중에 차나 커피를 손에 들어야 할 때, 사실 운전을 할 때 위험하기도 하고 난감한데 이 플러스 공간이 정말 센스 있게 느껴지더라고요. 백다방 사이즈의 커피컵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을 세보니까 총 여덟 개까지 차 공간에 넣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운전석 중간에 두 개, 각 차 문별로 네 개, 뒷좌석 팔걸이에 두 개. 나중에 생활하다가 보니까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이런 센스를 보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리고 제가 커피를 하도 마시다가 결국에는 커피 기계를 하나 샀는데 커피를 만들어서 텀블러에다 넣고 다니는데 이 텀블러 사이즈가 천 밀리리터짜리 크기라서 웬만한 컵홀더에는 들어가지 않더라고요. 다행히 문 쪽에 있는 수납 공간에는 잘 들어가서 거기에다가 꽂아놓고 운전하고 다닙니다. 세 번째, 에코차로 주차비가 할인되는 점입니다. 티볼리에어로 운전을 하면서 여러 지역을 가게 되는데 차가 에코차이다 보니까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게 되면 항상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할인 혜택이 있어요. 강남역 근처에 공영주차장이 있는데 거기다가 주차를 하고 두세 시간 시간을 보내다 와도 이 할인 혜택 덕분에 주차비가 사천 원 정도밖에 나오지 않더라고요. 한강에 있는 공영주차장도 할인이 잘 되어서 저렴한 주차비 덕분에 걱정 없이 편하게 쉬다 올 수 있는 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차의 주행감과 옵션에 대한 느낀 점들입니다. 첫 번째 가장 좋았던 점은 주행감이었습니다. 고속도로는 물론이거니와 티볼리에어를 타고 여러 캠핑장을 다니면서 길이 험한 곳이나 경사진 곳도 많이 다녔는데 뒤에 짐도 많이 싣고 저도 점점 살이 쪄가서 무거웠을 텐데도 힘좋게 잘 올라가더라고요. 엔진이 터보 엔진이라고 하는데 예전에 티볼리 에어가 엔진 때문에 오르막길에서 많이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식은 터보 엔진이라서 그런지 주행감도 좋고 오르막길도 잘 올라다녀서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한번 오프로드처럼 된 곳을 간 적이 있었는데 바닥도 울퉁불퉁하고 괜찮을까 싶었는데 작지만 에스유브이라 그래도 힘도 잘 받고 무사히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가장 좋았던 점은 연비였습니다.
차로 캠핑이나 여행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차를 살 때 연비가 참 중요해요. 연비가 좋지 않으면 여행 비용도 더 많이 들어서 부담이 되거든요. 티볼리에어는 연비도 리터당 십일 점 구, 십이 킬로미터로 이십 리터를 채우면 세 칸 정도 올라가는데 이 정도면 서울에서 양평의 왕복 백칠십 킬로미터도 충분히 가능하더라고요. 연비가 좋았기 때문에 일 년 동안 캠핑을 다닐 때도 큰 부담 없이 다닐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가장 좋았던 점은 소음 차단 windshield glass였습니다. 이게 옵션으로 들어가 있었던 것인데 소음 차단 windshield glass 덕분에 차박을 다니면서 정말 꿀잠을 잘 수 있었어요. 이것 때문에 사실 텐트보다 차박을 더 많이 다니게 되었습니다. 소리가 차단이 잘 되는 편이어서 밖에서 눈폭풍이 불어도 잘 모르고 꿀잠을 잤었어요. 네 번째는 좋았던 점이라기보다는 옵션으로 넣을까 고민했지만 결국 안 넣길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에어컨 자동 조절을 옵션에 넣지 않았는데 옳은 선택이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 기억으로는 에어컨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비용이 많이 추가가 됐던 걸로 기억을 해요. 하지만 저는 에어컨이 자동 조절이 되는 차에서도 제 컨디션에 맞춰서 수동으로 계속 조절을 했기 때문에 에어컨의 자동 옵션은 별로 저에게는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뭔가 자동이 더 편해 보이고 좋아 보이긴 하지만 이건 사람 성향에 따라 달라질 것 같긴 한데 저는 에어컨 조절은 수동이 직관적이고 더 편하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thank you 버튼입니다. 도로에서 운전을 하면 양보를 하기도 하지만 양보를 받기도 해요. 양보해 주시는 마음이 넓으신 분들께 감사하다고 표현하고 싶을 때 비상등을 찾으러 대시보드 쪽을 더듬지 않아도 옆에 왼쪽 라이트 작동 레버 끝부분을 살짝 눌러주면 thank you 버튼을 누를 수 있어서 운전할 때 더 편안하고 안전한 것 같더라고요. 작은 차이지만 센스가 있다고 느껴지는 부분이었어요. 여섯 번째, 라이트 밝기입니다. 라이트를 사용할 때 진짜 앞이 잘 보여요. 밤에 운전할 때 혹시 하이 빔을 켜고 운전하는 것이 아닌가 매번 확인할 정도로 어두울 때 정말 멀리까지 빛을 비춰줘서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은 차 기능 중에는 있지만 아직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은 옵션입니다. 패션 roof rack은 차 위에 달려있긴 한데 뭔가 아직까지는 사용 용도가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루프탑 박스를 설치한다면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루소 rooftop bag으로 roof rack에 걸지 않아도 설치가 가능해서 뭔가 지금은 활용도가 있기보다는 보기 좋은 디자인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주행 시 안전을 위한 안전사양들입니다. 전자식 차량 제어 시스템을 끄는 기능, 경사로 감속 제어 기능, 차선 이탈 경보 기능, 이런 기능들은 주행 시 안전사양들로 옵션으로 들어가 있지만 일 년 동안 운전하면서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었어요. 운전을 할 때 사실 상황에 따라서 운전하는 방식이 달라지기도 하고 급한 상황에는 이런 기능들의 도움이 먼저 생각난다기보다는 스스로 그 상황을 제어하려고 하는 순간들이 많았기 때문에 잘 사용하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 자율주행이 나오는 시대에 너무 시대에 뒤떨어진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차박 생활할 때 느낀 점들입니다. 일 년 동안 차박을 다니면서 느낀 점은 역시 차박할 때는 차의 공간이 큰 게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일단 티볼리에어는 트렁크 부분이 넓어서 짐도 많이 들어가고 이 열을 평탄화해서 누우면 세로 길이가 백팔십구 센티미터, 폭은 약 백십에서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나오기 때문에 누워서 잘 수 있는 공간으로 너무 좋았어요. 침실 공간으로 손색이 없을 뿐더러 눕기 편한 공간에 소음 차단 windshield glass 덕분에 차박할 때 정말 꿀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평탄화하고 앉아서 생활하기는 천장의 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래서 따로 생활할 공간을 만들 수 있는 도킹 텐트가 필요하였습니다. 천장의 높이가 좀 더 높다면 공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텐데 이 점이 좀 아쉽더라고요. 갑자기 리뷰하다가 트렁크 바닥에 있는 luggage board를 제거하게 되면 앉을 수 있는 천장의 높이가 충분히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Luggage board를 한번 제거하고 사용해 봐야겠어요. 이건 추후 영상으로 한번 업로드 해볼게요. 티볼리에어를 운전하면서 뭔가 불편한 점을 아직 크게 느낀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천장이 좀 더 높았으면 좋겠다는 점, 아, 그리고 후방 추돌주의 경보음 때문에 처음에는 적응이 안 돼서 후진 주차할 때 정말 애먹었던 게 기억이 나요. 공간이 충분히 남았는데도 삑삑대는 바람에 예전에 후방 카메라 없던 차가 더 마음 편하게 주차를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는 삑삑 경고를 해도 어느 정도 공간이 남았구나 하는 감이 생겨서 후진 주차도 문제없습니다. 일 년 동안 티볼리에어를 타고 여행을 다니면서 삶도 풍성해지고 다양한 추억거리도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여행을 다니면서 가장 바뀐 점은 쳇바퀴 같은 반복된 일상 속에서 뭔가 도전할 것이 생긴다는 것, 그것이 삶에 주는 생동감과 에너지는 엄청나다는 것을 느꼈어요. 캠핑도 처음에는 두렵고 무서웠기 때문에 시도해볼 생각도 하지 않았는데 작은 원터치 텐트가 시발점이 되었어요. 그 이후로는 뭔가 다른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게 되면 새로운 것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받아들이면서 적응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평일에는 일을 하느라 몸도 지치고 기운도 없지만 그래도 주말에 어디론가 가서 나만의 시간을 또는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낸다는 것이 삶의 활력소가 되었어요.
은퇴를 하고 나서 즐길 수 있다면 더 오랜 시간 동안 차박을 할 수 있어 좋겠지만 은퇴를 하기 전에 하는 차박은 오랫동안 할 수 없기 때문에 더 기다려지는 간절함? 그런 게 생겨서 더 소중하고 즐겁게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 저에게는 티볼리 에어라는 차를 구매하고 차박을 시작한 것도 텐트 캠핑에서 성장한 또 하나의 도전이 되었고, 물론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힘든 일도 있었고 속상한 적도 많았지만 그래도 일 년 동안 티볼리 에어를 타고 인생의 경험들을 좀 더 풍부하고 다양하게 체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티볼리에어 차가 아니더라도 다양한 차로 캠핑이나 차박에 도전하시는 분들을 응원합니다. 모두들 안전운전하시고 즐거운 차박 여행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과 응원이 됩니다.
Say you wanna talk again, but it's time I do this my way. I don't wanna be your friend. Think we hit our expiration date.